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35장 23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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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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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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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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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 살겠네. 아멘. 오늘 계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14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14장 구약 1323쪽에 있습니다. 스가랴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리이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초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합독합니다. 사람이 그 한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스가랴서 마지막 장이죠. 마지막 장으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의 예언이다 보니까 내용이 좀 어렵죠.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지막 예언이라고 해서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마지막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먼 미래의 일 같지만은 사실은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은요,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마지막 때다라고 말해도 전혀 성경적으로 틀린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부터 마지막 때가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들의 성경의 어떤 그런 얘기들을 보면 마지막에 가까웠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씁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 보면 지금은 마지막 때라. 2000년 전에 벌써 마지막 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13장 11절에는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야고보서 5장 8절에는 주께서 강림하시기가 가까우시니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라고 지금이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나타날 증상들이 있죠. 이미 우리 시대 속에 충분히 나타나 있는 상태입니다. 말세에 나타날 증상들은 이미 현대를 살아가는 지금 다 드러나 있는 상태라서 마지막 때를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시대가 바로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고, 물론 예수님이 이제 진짜로 오실 때는 그 징조와 현상들이 더욱 뚜렷이 드러날 거지만 이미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서 14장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현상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는데, 요약을 하면은 마지막 때가 되면은 믿는 성도와 또 믿지 않는 사람 모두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된다라고 얘기하죠. 성경은 그것을 환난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환난 후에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그러나 믿는 자에게 고통은 단순히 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는 그런 연단의 시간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또한 믿는 자에게 고통은 계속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때가 되면은 그 고통 속에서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믿지 않은 자들은 그 고통을 당할 때 희망이 없는, 결국 심판으로 이어지는 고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14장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처한 현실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요약인데요. 오늘 읽었던 11절까지는 믿는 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나오고요. 내일 12절부터는 이제 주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 원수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1절 한번 다시 보시면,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니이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이 이방 나라에게 둘러싸여서 큰 위기를 겪게 된다. 엄청난 위기가 지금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위기가 믿는 사람에게 어떤 좋은 점으로 작용하냐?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등장시키게 합니다. 3절 같이 읽을게요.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등장해요. 그 위기 가운데. 근데 등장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예전의 전쟁들처럼, 예전의 전쟁, 예를 들어서 출애굽 사건 아니면 여호수아 때 하나님께서 싸우시던 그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그 전쟁터에서 이방 나라들을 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앞에 1절과 2절은 이스라엘이 아주 고난 가운데 있었죠. 환난 가운데 있었죠. 막 우겨싸움을 당한 상태가 있었는데 그 고통의 결론적으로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개입하는 그런 복으로 변하게 되고, 결국 그 하나님께서 친히 이방 나라와 전쟁을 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가까울수록 환난 가운데 있을 것인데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 단순히 뭐 마음을 위로한 차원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도우신다. 직접 개입하셔서 싸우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4절 한번 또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날에, 역시 그날입니다. 이제 환난 후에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 그의 발이, 예수님의 발이죠. 예수님의 발이 예수님이 오셔서 감람산에 서신다. 감람산. 여러분, 감람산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했던 장소가 감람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장소가 바로 감람산이에요. 성지순례를 가면은 감람산은 반드시 방문하는 필수 코스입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서 사진을 찍어야 돼요. 거기 딱 있어야지 예루살렘이 다 보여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사진 찍는 곳 하면 감람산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강림하셨을 때 감람산에 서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보이는 곳에 서긴다는 거죠. 이 감람산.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의 4절에 보면은 그의 발이 감람산에 서신다라는 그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재림의 장소가 감람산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해요. 예수님의 승천의 장소가 감람산이었잖아요. 그때 제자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보고 있을 때 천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본 그대로 오리라 이 말씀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 그대로 올 거라고 하면은 본 그대로 다시 감람산으로 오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 장소는 감람산이다라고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특별히 스가랴서는 문자적으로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징적이기 때문에 꼭 감람산으로 보진 않지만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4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감람산에 선대요. 그때 그 감람산이 어떻게 되냐? 동서로 갈라져요. 이렇게 동과 서로 쫙 갈라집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매우 큰 골짜기가 생겨요. 이렇게 생겨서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5절에 보니까 그 골짜기로 막 사람들이 도망을 합니다. 골짜기, 산이 갈라지고 골짜기가 생기고 사람들이 막 도망을 쳐요. 여러분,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그 출애굽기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막 가고 있는데 이제 홍해를 만나죠. 그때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그 바다를 쫙 갈라져. 동서로 갈리고 거기 길을 내주잖아요. 그렇죠?
정확히는 뭐 바람이 불어서 갈라졌지만 중앙으로 갈라지고 길을 내시고 거기에 이스라엘 막 도망치죠. 예, 그러면서 구원을 받잖아요. 그 모습을 지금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우겨쌈을 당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그 감람산을 쫙 가르십니다. 그래서 길을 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이제 막 도망치는, 그러니까 구원받는 장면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한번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8절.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생수가 솟아난대요. 여러분, 생수는 생명의 어떤 그런 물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생명을 상징하고 있죠. 예루살렘은 잘 아시겠지만 산 위에 세워진 도시예요. 해발 760m, 760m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방어하기는 좋았지만은 물이 없었어요, 늘. 그래서 강도 별로 없었고 샘도 없었죠. 그래가지고 항상 물 부족 상태인 나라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이 되면은 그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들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예수님께 오면은 생명의 물을 주겠다라고 말씀했던 그 장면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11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이제는 그럼 날이 오면, 마지막 날이 오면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면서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않는다. 예루살렘이 평안히 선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산다는 것은 전쟁이 없는 안전한 땅이 될 것이다. 이런 도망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살 것이다. 그리고 다시는 저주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평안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이 오시면은 완전한 세상의 평화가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평화가 잠시 잠깐 오는 세상이죠. 늘 전쟁과 싸움의 연속이었다고 하죠. 인류 역사를 3400년으로 보면은 전쟁이 없었던 해는 268년, 약 8% 정도만 인류 역사에서 전쟁이 없었고 늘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또 아프리카 쪽은 내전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어요. 수단이나 에티오피아는 지금도 전쟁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시면은 다시는 전쟁이 없는 완전한 평화가 임할 것이다. 눈물도 슬픔도 없는, 고통도 없는 그 나라가 오실 것이다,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날에 이제 앞두고 있어요. 그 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까 뭐 1절과 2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은 이 예루살렘이 이 이방들로 에워쌈, 우겨쌈을 당할 거라는 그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실제 이스라엘이 이 적들로부터 이제 이렇게 에워쌈을 당할 때 종말의 때가 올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는 이제 문자적으로 보통 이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보는데, 그때 상징적으로 보면 믿는 자들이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이제 종말의 시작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가 앞으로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이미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고통의 때가 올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때 이제 종말이 시작될 것이고, 하지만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금세 그 환난은 끝나고 구원이 임할 것이다라고 스가랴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종말의 때를 앞두면서 또 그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하나님 날이 곧 임할 거니까 그날을 준비하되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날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날에 지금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그날이 오면은 완전한 평화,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 샬롬이 임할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또 경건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마지막 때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마지막 때이고, 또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실 때는 그 현상과 징조가 더 뚜렷이 드러날 텐데, 하나님, 우리가 깨어 있어서 그 징조와 현상을 잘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노아의 홍수가 임할 때 노아의 가족 빼고는 그것을 알지 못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다시 오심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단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